두 번째 이슈 볼까요? 두 번째 이슈.
네.
아우, 이거 저 영상 이거 있죠?
네. 예.
영상 있을 겁니다. 저 봤는데 인천에서 30대 여성이 아무 일면식도 없는 상관도 없는 10대 여학생을 막 쫓아가서 두들겨 패는 거 나와요.
왜? 네. 아주 심하더라고요.
이거 황당하더라고. 이거 이제 이거 인천 계양경찰서 관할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2월 22일이에요.
예. 네.
지난달.
얼마 안 됐어요.
예, 2월 22일 날 14시경 인천시 계양구에 있는 한 거리에서 발생을 했는데 그 어린애가 10대 여학생이 걸어가요.
네. 네. 네.
근데 갑자기 인도를 이렇게 가는데 이 30대 여성이 갑자기 달라붙어가지고 머리채 잡아챕니다.
그 한낮에 지금 길거리에서 이런 일이 생긴 거죠?
예, 그냥 머리채 잡아 흔들고 잡아뜨렸어요. 그리고도 막 때려. 그건 뭐 비명 막 지르죠. 여학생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럼요.
뭐 그래가지고 이제 주변에 상인들 뭐 이런 사람들이 와서 막 말렸는데 아랑곳 하지 않아요. 절대 안 놔줘요, 이거 잡고. 그리고 질질 끌어요.
무슨 원한이 져서 이러냐고요.
와, 이거 살벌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 CCTV 확인하고 경찰에 그 가족들이 신고해서 탐문수사 끝에 그 여자를 잡았어요.
네네.
문제는 경찰이 보니까 상태가 메롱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이게 너무 비상식적이잖아요.
예. 아, 이건 너무 많아요. 지금 봄 되면 특히나 저 추워서 집에서 거의 칩거하고 관리되던 정신 그 아픈 사람들 있잖아요.
예, 예. 있다가. 네네.
봄 되면 제 경험에 의해 대체로 많이 나와요, 밖으로.
그렇죠. 아무래도 활동성이 더 좋아지니까.
예, 활동성이 높아지니까 그들에 의해서 사건 사고 꽤 나거든요, 봄에.
음. 아유.
요거 좀 신경 써야 됩니다. 지금 이 저 경찰이 보니까 이 정신이 아픈 여자예요.
아.
그래서 경찰이 급히 응급 입원 조치를 했어요.
네. 음.
예. 뭐 당연히 뭐 범죄 동기 같은 거 이 사람한테 물어봐가지고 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거.
의미 없죠. 맞아요.
그래서 뭐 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이 가족들 입장에서는 뭐 이거 정말 그 동네 사는 사람일 거 아니야, 분명히.
완전 PTSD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그 여자 지금 처벌도 경찰이 설명했을 거 아니야.
안 받고. 예, 예.
안 좋습니다, 머리가 상태가.
네, 네, 네.
그래서 그 얘기는 바꿔서 얘기하면 뭐예요? 처벌하기 어렵다는 얘기잖아. 응급 입원시킬 정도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다시 가족한테 돌려보냈을 때 그 여자가 또 나와서 돌아다닐 거 아니야, 이거지.
그렇죠.
그러면 한 동네 사는데 이 여학생은 그 여자 얼굴만 봐도 자지러지지.
그럼요.
그러니까 온 가족이 심리상담 받는데 불안해갖고.
이게 얼굴 보지 않아도 늘 노심초사하면서 마주칠까 어떡하지?
그러니까요.
이러면서 돌아다녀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참, 이거, 좀 정신 아픈 사람들 관련된 거, 꽤 많이 지금 그동안 노력을 해가지고 안인득이 사건 이후 노력을 해가지고 많은 제도가 생겼어요.
맞아요.
그나마 그때 그 문제 때문에 응급 입원 제도도 생긴 거예요.
예, 맞아요.
그 이전에는 응급 입원 제도가 없었어요.
예. 그렇죠. 당장 이렇게 사건이 났는데 뭐 병원에 보낼 수도 없고 법적으로 지금 당장 뭐 구속을 시킬 수도 없고 그 애매한 상황.
예. 그럼요. 예, 그래도 응급 입원 제도가 생겨서 그전에는 제가 근무할 때는 그것도 없었어요.
그렇죠.
애를 먹었어요. 보호자한테 줄래도 안 데려가 버리고 나 몰라라 하고.
그리고
와, 의사는 안 받아주고 우리 마음대로 입원시킬 수도 없고 진짜 어려웠거든요.
그도 없고.
그거.
그렇죠.
설득만 하고 돌아다녔어요. 가족하고 막 그냥.
아휴,
그렇다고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을 경찰서 유치장에 가둬놓을 수는 없잖아요.
놓을 수도 없고. 그렇죠.
옛날에 애를 먹었었는데 지금은 그나마 이제 정신보건건강법인가 보전법인가 거기에 의거해서 이제 응급 입원 제도가 생겼거든요.
복지법. 예, 예,
응급 입원 제도는 즉 말하면 이겁니다. 이 정신질환자로 추정돼 가지고 정신질환자로 추정이 돼 갖고 본인이 자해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한테 위해를 가할 위험이 큰 사람, 그런 사람을 발견하면 경찰이
예. 네. 네네. 다른 사람. 예. 예.
정신의료기관에다가 입원시킬 수 있는 제도, 응급 입원 제도예요.
네, 예, 예.
그러나 이거 무한정이 아닙니다. 맥시멈 3일이에요.
그렇죠. 엄청 짧아요.
3일밖에 안 됩니다. 3일.
예, 예.
3일 동안은 일단 경찰이 응급 입원시킬 수 있어요. 경찰 권한으로.
네. 네.
그런데 3일 넘으면 다른 유형의 그 병원으로 아예 본격적으로 보내든지 아니면 뭐 내보내든지 어떤 그런 조치를 취해야 돼요.
네. 그렇죠.
그래서 3일이 맥시멈인데 물론 이제 3일 내에 공휴일이 끼잖아요.
네네.
그러면 그건 제외예요.
평일 기준으로.
예, 그럼 만약에 토요일 날 잡혔다면 월, 화, 수까지 5일 있을 수 있죠.
네네. 그렇죠.
이게 응급 입원 제도거든요. 그래서 최대가 3일까지예요. 예.
근데 교수님 또 제가 들어보니까 이게 또 사실 우리나라가 옛날부터 이게 약간 정신질환자가 되게 이게 약간 죄스럽게 뭐가 되게 나쁜 것처럼 이렇게 여겨졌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정신병원 자체도 많지 않잖아요, 우리나라에.
예. 그게 제일 힘들대요.
그러니까 이게 법적으로 가능은 해도 실질적으로 뭐 병실이라든지 이런 게 그런 문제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음. 음. 그게 제일 힘들대요. 맞습니다. 잘 지적하셨어요. 내가 지금 요 내용 그 후배들한테 물어봤더니 응급 입원 제도는 있다 이거야, 3일.
네. 그렇죠.
근데 뱅뱅이를 돈대 하나 입원시키려면. 병실이 없대, 병실이.
있어야죠. 예, 예.
관내에 병실이 없어갖고 뺑뺑이를 엄청 돈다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뒷받침이 안 되는 거예요, 시설이.
맞아요.
이런 거 신경 써야 되는데 신경 안 써요.
그러니까 이거 뭐 사고 하나 뻥 나면은 뭐 그럴싸한 거 딱 만들어 놓고 끝이니까.
그 다음 남을 나라고. 그래서 이 응급입원제도는 잘 만들었습니다. 제가 볼 때 잘 만들었어요.
네.
응급입원제도 보면 반드시 의사한테 대면시킬 필요도 없어요.
네네.
경찰이 자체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왜? 그 기간이 3일에 불과하니까.
짧고.
인권 침해 소지 자체도 그렇게 짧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경찰이 판단하고 꼭 뭐 의사 대면 안 해도 된다는 규정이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3일을 하는데 문제는 입원을 시키는 병실이 없다는 거야.
그렇죠.
거의 다 그렇습니다. 다 그렇다고 그래요.
그러니까요. 이게 유명무실한 거죠.
예.
사실 이런 지경이면.
그 이제 어린 학생 12살짜리가 이거 얼마나 놀래가지고 얘 트라우마 겪겠어요. 자다 벌떡벌떡 일어날 텐데. 애기가 불쌍해 죽겠어.
그럼요. 저는 그래서 교수님 그런 생각 많이 들어요. 이게 지금 우리 사회에서 자꾸만 이런 일들이 발생되니까 국민들이 불안하잖아요.
음, 음. 불안하죠?
그리고 괜히 그렇지 않은 공격성이 없는 정신질환자들까지 선입견이 생기고, 근데 결국은 이게 정신질환자들을 관리하는 우리 사회의 어떤 관리 체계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맞아요.
이게 또 물론 1차적으로는 가족들이 해야 되는데 이게 또 어려운 점들이 많잖아요.
가족이죠. 한 사람을 돌보려면요. 한 사람이 그냥 24시간 계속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한 사람의 희생이 반드시 따르는 거예요. 그 사람. 그래서 먹고 살기 급급한데 벌이를 못 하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고 어려워지니까 우울해지고 우울해져 가지고 어떤 경우는 같이 죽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경제가 안 좋아지고 어려움이 지고 더 관리가 안 되고 막 같이 죽고.
요거는 아마 두고두고 우리 사회의 어떤 화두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근데 하여튼 어찌됐건 뭐 그 사람은 그렇다 치더라도 정신질환자는 이거 피해자 12살짜리 어린애한테 너무 가슴 아프잖아요, 이거.
피해자는
응?
그렇죠.
애기가 가다가 그냥 느닷없이 그냥 30대 아줌마한테 뒤지게 맞은 거예요, 그냥 속된 말로.
아, 이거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그러고 그 눈빛이 보통 정상적인 눈빛이 아니잖아요.
그쵸 돌려내겠어.
그 눈빛을 바라볼 때 이 아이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쵸. 그럼요.
좀 잘 처리돼서 이건 치료까지 해줘야 돼요, 이거.
맞아요.
상담도 국가에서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네네.